정말 별일 없겠지? 아까 얼굴에 칼자국 난 형사가 너 유심히 쳐다보는 것 같던데.
있긴 무슨 일이 있다 그래. 야, 어차피 걔 붙잡혀도 어떻게 된 일인지 절대 몰라. 너만 그 입 다물고 있으면 아무 문제 없거든?
그러니까 내가 약간 쓰지 말자고 했잖아.
야, 이 새끼야. 같이 뜨자고 할 땐 언제고 지금 그 입에서 그딴 말이 쳐나오냐? 아이, 가만히 있어봐. 하씨, 그 병원비 얼마 나온대?
바느질 했으니까 꽤 나오겠지.
야, 입 제대로 털어서 치료비 받자. 아니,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넌 아픈 놈이야, 지금. 아파야 돼.
알았어.
자, 시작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는 지금 왕코가 있는 응급실에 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저희 왕코 생명에 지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왕코야, 너도 한마디 해야지.
완전 개 무서워서 진짜 오줌 지릴 뻔했어요.
말도 제대로 못해요, 지금.
<laughs> 아, 몇 달간 치료 더 받아야 되는데 형님들 누님들 병원비 좀 보태주십시오. 아, 부탁드립니다.
아니야, 더 간절해야지.
형님들.
밤에 연락 기대된다. 역시 고다윗 엑스파일 최고.
다이카 왕코 고생했어.
자, 형님들 별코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컨텐츠 아주 죽여.
감사합니다. 10만 원 후원 들어가십니다.
아직도 심장 벌렁벌렁. 고다윗을 위해 별코인 좀 쏴줍시다.
오, 형님들 별코인 100개씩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얼른 가자.
자, 오! 오! 대한은행 지점장 아드님 별코인 7,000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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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엑스파일 요원 고다윗은 우리 왕코가 회복이 되는 대로 풍전부대의 좀비녀를 찾아서 반드시 이 진실을 밝혀낼 겁니다. 그때까지 본방 사수! 야! 야, 웬일로 깡소리 전화가 나왔다?
BJ 랭킹 1위 강솔? 그게 웬일이냐? 야, 우리랑 합방 화장할 때 답장도 안 하던 새끼가.
아, 새끼. 아, 영광입니다. 잘 나가는 강솔님께서 전화도 다 주시고. 아, 거기? 알았어. 끊어. 아, 먼저 끊어. 보젠다.
Yo, what's up, bro?
와, 진짜 잘 나가더라.
야, 오늘 방송 완전 대박. 네 방송 보고 감동까지 먹는 날도 있고. 어떻게든 살아남는 우리 다윗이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내가 쏜다.
이게 안주야?
다윗, 단편 어떻게 되는 거야? 궁금해 미칠 것 같아. 그 여자 진짜 좀비야?
야, 컨텐츠 노하우 막 알려주는 사람이 어딨어? 어? 그렇게 재밌게 봤으면 너도 별코인 좀 쏘면서 보든지. 어?
근데 그거 자작 아니지? 너 잘못 걸리면 훅 간다. 너 저번 아이템도 뭐냐? 어? 자작 얘기가 좀 있던데.
아, 나 진짜 술맛 떨어지게. 야, 그렇게 쉬워 보이면 너도 같이 하든가. 어? 야, 이딴 얘기하려고 나 부를 거면 나 간다.
아, 왜 그래? 오랜만에 만나서. 다음에 우리 합동방송할까? BJ 양과 고고다윗. 어때?
저기, 저 얼빠로 방송하는 시대는 좀 지나간 것 같지 않아? 지금은 컨텐츠 시대야. 그래야지 개인 방송도 살아남는다고. 알았어? 네, 여보세요? 누구요? 아, YNC 뉴스요? 아, 그럼요. 손정수 기자님. 아, 네, 기자님. 잠시만요. 나 지금 인터뷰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통화 좀 하고 올게.
응?
네, 기자님. 네네.
YNC 뉴스라면 고다윗 완전 뜬 것 같은데?
새끼 거들먹거리긴. 야, 조회수 좀 올랐다고 나대는 거 열나 밥맛이네. 근데 좀 불안해 보이지 않냐? 다리도 엄청 떨고, 어? 다크서클은 무슨 완전 볼까지 내렸어. 팬더야?
뭐야? 질투하는 거야?
질투는 씨.
네, 성 기자님. 네, 그때 뵙겠습니다. 네. 이제 니들이랑 레벨이 달라지는 거거든.
잘 들으세요. 우송지구대는 건물 뒤쪽으로, 출동팀은 여기 두 명과 함께 나 따라와요. 저 실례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긴 여자 못 봤습니까?
혹시 어떤 여자한테 물어뜯긴 분 없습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어떤 미친년이 말 좀 걸었다고 팔을 이렇게 물어 뜯어놨다니까요.
출동팀! 혹시 이렇게 생긴 여자 맞아요?
네, 맞아요, 얘. 아, 눈깔 돌아간 게 완전 제대로 미쳤어요, 얘. 어느 쪽으로 하십니까? 저기 저 횟집 사이길로요. 네. 구급대! 구급대! 부상자, 부상자!
여기는 춘하나 현재 좋아진 횟집 사이길로 간 것 같다. 갑시다.
무조건 잡아주세요.
자기야. 응? 오늘 바다가 참 좋다 하더라.
어, 맞아.
오, 지긴다. 자기야.
우와.
오늘 그 할로윈 아닌데?
<laughs>
와, 진짜 진짜. 할리우드 분장, 할리우드. 와, 할리우드 분장 아닙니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야! 진짜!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는데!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고도해. 어차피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거야. 어? 아무도 몰라, 이 새끼야. 인생 한 방이야. 야, 와코야, 와코야, 나야, 걔가 지금 여기 와 있어.
어?
아이, 그 광소리 광팬 있잖아.
너 술 마셨냐?
걔가 지금 여기 와 있다고.
네 얼굴 기억하고 찾아온 거 아니야?
야, 그게 또 무슨 개소리야, 이 새끼야.
야, 아까 기억 안 나? 우리가 주사 놓으려고 하니까 걔가 갑자기 또. 야, 이번 거 대박 나겠다.
야, 날씨도 도와주고 지금 다 좋아. 이번엔 제대로 해. 어? 지난번처럼 배터리 나가가지고 다 날리지 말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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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제일 중요한 단계야. 팔.
야, 근데 인터넷 보니까 이거 부작용 장난 아니던데 괜찮을까?
야, 이 새끼야. 지난번에 네가 돈 주고 쓴 그 연극 영화과 걔처럼 발연기하면 끝장나, 알아? 리얼처럼 해야 되는데 진짜처럼 해야지 대박 난다고, 이 새끼야.
그래도 이건.
너 전문가용 카메라 쓰고 싶다며. 프로처럼 일하고 싶다며. 아니야?
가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때 걔가 날 봤다고?
다윗아, 차라리 112 신고하는 게 어때?
야, 신고하긴 뭘 신고해, 이 새끼야. 그러다가 우리가 한 일 다 들통나면 어떻게 하려고. 아이씨.
분명히 무슨 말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만약 급성약물 중독 때문에 혀와 입술이 마비돼서 설음과 순음을 못 내서 나는 소리였다면. 도팀장님 잠시만요. 조하진 씨 지금 고다에서 공격하러 거길 간 게 아닙니다.
뭐라고?
무서워 이모, 도와줘. 아까 고다에서 영상 속에서 조하진 씨가 한 스텝에게 덤벼들면서 한 말입니다. 조하진 씨 지금 고다잇이 아니라 이모한테 간 거예요. 아까 그나마 의식이 남아있을 때 온 힘을 다해서 한 말이었는데 약물 때문에 혀와 입술이 마비돼서 설음과 순음을 내지 못하는 바람에 제가 못 알아들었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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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잘 안 들리거든요? 여보세요?
조하진 씨, 이제 겨우 스물이에요. 너무나 무섭고 아프고 자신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자 이모가 떠올랐던 모양입니다. 서프와 CCTV 분석 결과 조하진 씨가 가출 이후에 거기서 계속 아르바이트를 했고 거기에서 고다잇한테 타겟으로 된 것으로 보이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날 이후 이모 박순자 씨도 바를 계속 찾아오기도 했고요.
예.
맛있게 드세요.
자, 야, 너 모델 할래? 강술이 나랑 친구인데 이번에 같이 찍기로 했어.
아, 구라치지 마요. 어딜 봐서 강술 오빠랑 아는 사이야.
아, 진짜야.
뭐 진짜예요. 완전 외모부터 급이 다른데.
진짜라니까? 애가 이뻐서 사진 찍어준다는데도 튕기네. 아, 씨. 돈도 많이 벌고 좋잖아. 여기 알바비랑 잽도 안 된다니까? 어?
한잔 할래?
됐어요. 누가 근무 중에 술을 마셔요.
우리 아진이 여기 있을 거라고요.
아, 네, 나가세요.
여기 있다니까. 여기 강소리가 주인이라면서?
아, 나 모르겠고 나가세요.
우리 애가 집 나간 지 한 달째야. 아진아! 나 여기서 우리 아진이 만날 때까지 꼼짝도 안 할 거야.
야, 일로 와봐.
우리 아진이 내놓으라고. 아진아! 아진아! 아진아!
아는 사이야?
아니요. 그 돈 진짜 주는 거죠.
아, 그렇다니까. 아, 속고만 살았나.
나 돈 모아서 패션학원 등록할 거란 말이에요. 강술 오빠 스타일리스트 돼서 완전 잘 나갈 거거든요.
하는 거다. 짠.
조아진 씨는 입구에서 이모가 자신을 늘 기다리던 것을 기억해내고 무의식적으로 거길 찾아간 겁니다. 가는 도중에도 누가 먼저 조아진 씨한테 시비를 걸지 않으면 조아진 씨가 먼저 공격하지 않았다는 것 아실 거예요.
조아진 씨, 조아진 씨, 우리 경찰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도와주러 온 거예요. 정신을 좀 차려봐요. 우리가 당신 도와줄 겁니다.
아진아! 아진아! 제 이모입니다. 제가 제 이모예요. 근데 제가 왜 저래요? 어디 다친 거예요?
급성 약물 중독 상태입니다. 가까이 가시면 안 됩니다.
약물이라뇨? 우리 애 그런 애 아닙니다. 고집은 좀 세도 얼마나 착한 애인데요. 아진아! 아진아!
놔드려.
아진아, 이모 왔어. 이모가 좀 늦었지. 미안해, 아진아. 이제 다 괜찮아. 이모한테 와. 아진아. 아진아! 아진아!
뒤로 올라가세요, 뒤로 올라가세요.
아진아!